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6장 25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16장 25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223면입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16장 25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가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따랐더라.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죄 중에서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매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 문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신 것이요 나의 임의로 함이 아닌 줄을 이 일로 말미암아 알리라. 곧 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같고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같으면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심이 아니거니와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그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도망하며 이르되 땅이 우리도 삼킬까 두렵다 하였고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250명을 불살랐더라. 아멘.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삶, 그 말씀에 순종하여 겸손한 삶 되기를 소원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모세도 참으로 고단한 삶을 살았던 듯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그 백성과 언약을 맺으실 때 모세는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백성을 대변하였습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백성을 위해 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했습니다. 급기야 누이 미리암과 형 아론이 동생 모세를 비방합니다.
하나님께서 미리암을 징계하심으로 그의 권위가 지켜지는가 싶었지만 백성들은 가나안을 정탐한 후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하였습니다. 믿음 없는 백성들은 광야에서 40년을 방황하게 됩니다. 이에 이번에는 사촌지간인 고라가 모세에게 반기를 들었습니다. 고라와 함께 일어난 사람들은 보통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250명의 남자들이 합사하였는데 그들은 모두 회중을 대표하는 사람들로 총회에서 뽑힌 이들이었으며 잘 알려진 이들이었습니다. 모세의 부담스러운 자리가 힘 있는 자리로 오해를 받았습니다. 미리암의 말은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라는 것이었는데 권력을 함께 누리자는 말이었습니다. 고라와 그와 함께한 사람들은 온 회중이 다 거룩하다고 하였는데 모세와 아론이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자신들에게도 나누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모세를 대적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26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죄 중에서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매. 하나님께서 고라와 그 무리를 심판하겠다고 하십니다. 이에 모세는 백성들에게 경고하지요. 당신들은 이 악한 사람들의 장막에서 물러서시오. 그들에게 딸린 어느 것도 건드리지 마시오. 건드렸다가는 그들의 죄에 휘말려 함께 망할 것이요. 모세는 백성에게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고 합니다. 왜 하필이면 그들의 물건이었을까요? 지진이 일어나 땅이 모든 것을 삼키면 그들의 속한 것들도 사라집니다. 사라지기 전에 몇 가지라도 건지면 좋을 터인데 손도 대지 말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그들의 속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온 회중이 다 거룩하다고 주장하지만 본심은 자신들에 대한 욕심이었습니다. 자신들의 것에 대한 욕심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에 집착하였을 뿐입니다.
고라의 무리가 모세에게 하였던 말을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이렇게 모세를 비방하였습니다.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이는 것으로도 부족하단 말이오. 이제 당신은 우리 위에 군주처럼 군림하기까지 할 셈이요. 더욱이 당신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지도 못했소. 밭과 포도원도 우리에게 유산으로 주지 못하였소. 그들의 원망은 모세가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즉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애당초 하나님의 백성이 되거나 예배드리는 것에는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더 잘 먹고 더 잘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자유는 물질적 풍요를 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이익에 집착하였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는 내용을 보면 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32절 말씀입니다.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때 땅이 그 입을 벌려 그들과 그들의 집안과 그들의 모든 소유를 삼켜버렸습니다. 여기서 재물은 모은 재산, 이익, 부, 물질을 가리킵니다. 겉으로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다고 주장하지만 속으로는 그들과 함께 땅에 삼켜진 재물에 더 큰 관심을 가졌던 것입니다. 인도네시아 술라웨시 섬 또는 셀레베스 섬 주민들은 독특한 방법으로 원숭이를 사로잡는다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곳에는 길고 단단한 박이 잘 자라는데 그 박이 작을 때 중간 부분을 끈으로 묶어 한쪽은 계속 성장하게 두고 다른 쪽은 자라지 못하도록 합니다. 목이 좁고 허리가 잘록한 호리병처럼 만듭니다. 박이 다 자라면 그 속을 파내고 그 속에 쌀을 반쯤 채워 나무에 꽁꽁 묶어 놓습니다. 쌀을 좋아하는 원숭이들이 쌀 냄새를 맡고 모여들어 박 속에 손을 집어넣고 쌀을 움켜쥐습니다. 빈손은 잘 들어갔지만 움켜준 주먹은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쌀을 움켜준 손을 펴버리면 쉽게 나올 터인데 원숭이는 결코 주먹을 펴려고 하지 않습니다.
원숭이가 쌀을 움켜쥔 채로 손을 빼기 위해 발버둥지를 치는 동안 사람들은 여유롭게 원숭이를 잡아 대나무로 엮은 우리에 쳐 넣습니다. 아프리카의 어느 지방에서는 원숭이가 자주 다니는 길목에 주둥이가 작은 항아리에 과일을 넣어둔다고 합니다. 미얀마에서는 유리병 속에 과자를 넣어 원숭이를 잡는다고 합니다. 어느 곳에서는 고목나무에 작은 구멍을 파고 그 속에 쌀을 넣어둡니다. 어떤 경우이든지 원숭이가 움켜잡은 것을 놓지 못하여 잡힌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마다 놓지 못하고 붙들고 있는 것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미리암처럼 권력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고라처럼 재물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명예, 체면, 인기 등등을 붙잡고 그것들과 함께 죽어가는 것이 애처롭습니다. 작은 명함 앞뒤에 빽빽이 적은 내용은 그 사람의 속이 얼마나 비어있는지를 증명할 뿐입니다. 고라와 그 무리는 가나안에 들어갈 희망을 잃어버렸기에 그 광야에서 누가 더 높으냐라는 문제로 모세와 다투었습니다. 이것이 인간이라는데 한편으로는 위로를 받고 또 한편으로는 절망합니다. 말은 번드레하게 하는데 속마음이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아론은 누이 미리암과 함께 동생 모세를 대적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래지 않아서 아론은 사촌인 고라에게 되돌려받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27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하나님께서 고라와 그 무리를 심판하겠다고 하시자 모세는 백성들에게 그들과 함께 죽지 말고 그들을 떠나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을 떠났습니다. 죽을 곳에 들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들어갔을지라도 그 위험을 알아차리고 빨리 떠나는 것이 사는 길입니다.
우리는 시편에서 고라 자손의 노래라는 제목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다라고 시작되는 시편 42편 말씀은 대표적인 고라 자손의 노래입니다. 시편 말씀 중에 무려 11편에 고라 자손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고라는 고핫의 자손으로서 회막에서 법궤를 어깨에 메고 옮기는 중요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고라는 이 직무에 만족하지 않고 제사장의 직무를 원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고라와 그 가족들이 몰살당할 때 죽지 않고 살아서 계속해서 성전에서 봉사하며 시를 지어 고라의 자손이라는 이름을 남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고라의 온 집안이 재앙을 받을 때 그곳을 떠난 자손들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다 망해도 살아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죽는 길을 함께 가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죽음의 길로 함께 휩쓸려 달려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고라와 함께한 다단과 아비람입니다. 그들은 레위 지파가 아니라 루벤 지파입니다. 어찌 루벤 지파인 다단과 아비람이 레위 지파인 고라와 함께하였을까요? 루벤은 이스라엘의 맏아들입니다. 이스라엘의 12 아들은 루벤, 시몬, 레위, 유다로 이어집니다. 셋째 아들 레위의 후손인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데 첫째 아들 루벤의 후손으로서 자존심이 상했을 것입니다. 혈연적인 우월감을 가졌다는 것이 고라의 반란에 참여하게 된 중요한 이유일 것입니다. 루벤은 이스라엘에게서 가장 먼저 태어난 아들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루벤은 서모 빌하와 간통하는 죄를 지어 아버지에게 저주를 받았습니다. 아버지에 의하여 장자권은 넷째 아들인 유다에게로 넘어갔습니다. 셋째 아들인 레위는 정치 지도자가 아닌 제사직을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고라의 자손들 중에서도 고라와 함께 죽는 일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루벤 지파에서 죽는 일에 참여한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도 자신의 욕심에 이끌렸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주장을 옳은 것처럼 포장했지만 욕심에 불과하였습니다. 그들은 욕심이 자극을 받자 이기심을 드러내고 교만하게 행동하였을 뿐입니다.
고라는 자신의 반역에 사람들이 동참하도록 유혹하고 끌어들였습니다. 고라의 죄는 고라 개인에게서 그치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퍼졌습니다. 죄는 한 사람에게서 시작되었지만 많은 사람의 욕심을 자극하고 그들의 교만을 드러나게 하였습니다. 백성에게 신임을 받던 250명의 족장이 고라와 함께 죽는 일에 참여하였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말씀을 듣고 아론이 하나님께 세우심을 받아 대제사장직을 맡게 되자 그들은 자신의 역할이 약화되었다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권력을 되찾겠다고 고라 편에 섰는데 그들이 함께 죽는 길이었습니다. 욕심에 이끌리는 사람에게는 욕심은, 죄의 유혹은 달콤하였습니다. 죄의 영향력이 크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담이라는 한 사람에게 죄가 들어오자 죄의 영향력이 모든 사람에게 미쳤습니다. 아버지의 죄를 거절한 고라 자손이 있었는데 욕심의 지배를 당하여 죄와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라고 경고하십니다. 지난 1월 20일은 별로 유쾌하지 않은 날로 1주년을 기억해야 하는 날이었습니다. 2020년 1월 20일 전날 중국 우한에서 입국한 중국 국적의 여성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검사 결과 20일 오전 확진자로 확정되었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감염병 위기경보 수준을 관심에서 주의 단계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로부터 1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우리는 3차례의 대유행을 겪었고 겪고 있습니다. 2021년 1월 20일 0시 현재 우리나라 누적 환자는 73,518명이고 격리 해제는 60,180명, 여전히 격리 중인 사람이 12,038명, 사망자가 1,300명에 이르렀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1년 만에 9,621만 8,601명의 확진자에 사망이 200만 명을 넘었습니다. 일상생활이 온통 헝클어졌습니다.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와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는 말씀을 우리는 현실에서 직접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의 영향력이 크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죄의 영향력만이 아닙니다. 죽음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기 때문입니다. 30절 말씀입니다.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모세는 고라와 함께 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는 벌이 보통 사람이 죽는 것과 다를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보통 사람처럼 죽는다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내신 것이 아니라고까지 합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여 땅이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소유물을 삼킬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멸시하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멸시하다는 말은 경멸하다, 얕보다는 뜻입니다. 특히 은혜를 받은 사람이 그 은혜를 잊고 은혜를 베푼 사람을 배신하는 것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고라는 레위 자손으로 회막에서 섬기는 일을 맡았는데 이 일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고라와 그 무리가 하나님을 모르거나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교만의 늪에 빠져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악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받고도 그 은혜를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준엄히 경고하십니다. 고라의 무리가 모세와 아론을 거슬려 하였던 말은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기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에서 스스로 높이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들에게 하는 말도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서로 상대방에게 너희가 너무 지나치다라고 하였습니다. 모자라고 넘치면은 반드시 기준이 있습니다. 아무리 많아도 기준에 못 미치면 모자란 것입니다. 아무리 적어도 기준을 넘었으면 넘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앞에서 항상 겸손한 것이 기준 가까이에 서는 것입니다.
실수가 잦았던 모세가 하나님의 기준에 들었던 것은 그가 엎드린 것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할 때 모세는 즉시로 얼굴을 땅에 쳐박았습니다. 이런 모세를 온유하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모세처럼 겸손히 엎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여야 합니다. 은혜를 받고서 그 은혜를 잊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성경은 경고하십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돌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힘쓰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을 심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신 새 일은 땅이 입을 열어 그들을 산채로 어둠의 세계인 스올에 빠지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행하신 새로운 일은 무덤이 문을 열고 죽은 자를 다시 살게 하는 부활입니다. 성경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교만하여 죽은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겸손을 배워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 끼인 김치에 대한 불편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시어머니가 김치를 주는데 며느리가 가장 싫어하는 방식은 주말에 시댁에 방문해 하룻밤 자고 다음날 김치를 들고 돌아오는 것이랍니다. 시댁에서 하룻밤 자는 것이 불편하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시어머니가 시아버지와 함께 김치를 싸들고 며느리 집을 방문하는 것이랍니다. 그러나 방문 자체가 부담스럽답니다.
좀 더 친절하고 덜 부담스러운 세 번째 방법은 김치를 경비실에 맡기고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확실한 네 번째 방식은 택배로 부치는 것이랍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가장 좋아하는 방법이 있답니다. 그것은 김치 자체를 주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서로의 관계가 불편하다는 것입니다. 시어머니나 며느리라는 명함으로 지위나 계층 따위를 등급을 따지는 위계를 갖추려면 서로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직원이 사장을 좋아하기 어렵고 직원이 사장의 마음에 들기 어려운 이치와 같다는 것입니다. 김영훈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위계는 사람을 잃게 하는 마법과도 같다. 위계를 유지한 채 딸 같은 며느리를 원하는 것은 어불성설, 말도 안 된다. 친엄마에게서 위계를 느끼는 딸이 어디 있겠는가? 물론 친엄마 같은 시어머니도 불가능하다. 위계를 함께 원한다면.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가 감당하여야 할 책임을 벼슬로 여기고 함께 누리자며 달려들었습니다. 고라는 모세와 아론이 짊어진 짐을 권세로 여기고 빼앗으려고 달려들었습니다. 다단과 아비람은 조상 루벤이 권력을 빼앗겼다고 생각하니 되찾으라고 달려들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께 맡았던 자리는 직무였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무조건 편들어 주지 않으셨다는 것도 기억해야 합니다. 아론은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장으로서 잘못하여 죽는 것을 보면서 대제사장으로서 슬퍼하지도 못하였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을 멀리서 바라보는 것으로 만족해야 했습니다. 교회에서 맡은 직분은 결코 감투가 아닙니다. 전문직이라고 하는 것도 먼저 되었다는 것도 결코 내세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라는 예수님의 경고를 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겸손하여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라는 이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 맡은 사명을 더 잘 감당하되 겸손하게 마지막 때 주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기까지 다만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달려가게 하옵소서. 가나안 땅을 잃어버리니 그 광야에서 서로 다투었던 이스라엘을 기억하고 천국에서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고 말씀하실 그날을 바라보며 달려가내는 오늘 우리의 삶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